요한계시록 삼 장 깨어있는 믿음. 예수님께서 아시아의 마지막 세 교회에 특별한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믿음에 깊은 교훈을 주는 메시지이죠. 겉으로 살아있는 듯했지만 영적으로는 죽어있었던 사데 교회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깨어나라. 깨어있지 않으면 도둑같이 오리라. 하지만 작은 힘으로도 믿음을 굳게 지켰던 빌라델비아 교회에게는 칭찬과 약속을 주셨습니다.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닫을 자가 없으리라. 우리도 약함 속에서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가장 큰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스스로 부유하다고 자만했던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믿음 때문에 책망을 받았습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고 문 밖에서 두드리며 말씀하십니다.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와 함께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지금 살아있나요? 미지근하지는 않은가요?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깨어나 뜨거운 마음으로 그분을 맞이하고 약속된 복을 받으십시오.